오늘 <laughs> 달라서 오면 그 뭐지 산마이 구름 사냥이라고 아일출를 보러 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한, 시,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택시 기사님의 섭외해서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어 잠을 너무 못 잤는데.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heaven's throne, mercy. Oh, I can't let it be. Keep my heart wide open as you cover me. Thank you, Jesus. You speak to me and call me clean. Thank you. Jesus, bring me back to your heartbeat. Yes. I can feel you yes. around me. Yes. Heaven is not far from yes. here at oh, all. Presence, I found my home hearing in your heartbeat. doing me this is all my heart in o u v e coffee take you jesus speak to my soul이란 것 같아. 새벽까지 나왔어. bring me back. 벌써 기절해 버렸네. 아지 <웃음> 뭐야? 뭐야? <laughs> 어, 뭐야? <웃음> 왜? 몰라 하나야? 하나야? 오늘 달랏, 달랏 달라... 옛날 기차역이에요 여기가. 뭐 프랑스 때프 사람이 설계한 거라고 하고 약간 이쁘네요. 지금은 여기서 지금 림프옥사갈 뭐야? 림프옥림프옥림프옥 사원 갈 건데 여기서 기차로 기차 타고 한정공장 가면 된다 그래갖고. 지금 운행을 거기까지밖에 또 안해요 아침 9시 55분이 첫 차인데 가자 열렸다 지금 오픈론 바로 왔어 9시 55분 차 저기, 우와, 여기 한 번... 그냥 오케이. 발라 <목소리> 스테이션 <목소리> 왔어요. 왔어. 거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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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우리 이거 탈 거야? 간다, 멀리, 멀리 이거, 이거... 야어이뻐 예뻐. 진짜 이뻐요 이쁘지? 오. 약간 미스터 미스터 선샤인 미스터 선샤인인데? 자기 자리 있어. 어디? 여기 사온놨는데 스윙이, 아, 바지가 짧, 아, 짧으면 못 들어가네. 아이고, 임시, 임시방편 하고 있는데, 될라나 오. 내가 설마, 설마 했는데. 내가 설마, 설마 했는데. 자기, 너무 바지 짧아, 안 돼요. 세시안 돼요. 알아. 섹시 안돼요. 왜 오늘 섹시? 나 몰라. 오빠, 말해봐. 뭐 없어. 비밀, 비밀, 비밀. <laughs> 비밀, 비밀, 비밀. 근데 오늘 여기 다른지 모르고 따라온 거 같아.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비밀, 비밀. 따라와. Follow me. 한국 아줌마 똑같아. <laughs> 아니요, 하지만. 똑같아요, 엄마. 우리 엄마랑 똑같은 사람 봤어. <laughs> 아, 엄마, 아니야, 엄마, 엄 엄마, 웃 엄마, 엄마, 아니엄 엄마, 집이엄 엄마, 집에 있어 엄마, 마 <웃음> <웃음> 사원이 타원 이런 거를 다 재활용해서 만든 거라고 하네요. 되게 트테일에스원쓴 종이를 붙여가지고 종을 뚱치는거원요 중조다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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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laughs> 오 리얼 <웃음> <웃음> 봐봐, 알야? 응, 알어, 봤어. 봤어, 알아 알야? 응, 지옥에, 응. 지옥의 문지기야. 지옥의 문지기. 천년1 0 0아년1빠0 0년 1000년, 1000년, 1아0 0 1 0 0 0 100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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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 0 1 0 1 0 1 0 1 0 1 0 1 0 1 0 1 0 1 1 지옥 안 돼요. 자자. 응? 음. 일로 <laughs> <laughs> 어, 가야 돼. 아. 가자. 잔잔히. 천천히. 천천히. 후. <웃음> 재미없어 <웃음> 재미없어 계속 쌉쌉 재미없게 지금 우기라서 그런지 물 양이 상당히 많네요 멋있어 아여기 다시 다시 해봐 다시 자기 다시 여긴 파미가 왔었던 쌀국수 집인데, 어 쌀국수 진짜 맛있어요. 후예. 근데 이 소스가 진짜 매워요. 아 어, 조금만 넣어야 되겠다. 어 매워. 어 됐다. 근데 근데 되게 맛있어요. 사람도 많고. 맛있어? 맛있어? <놀람> <놀람> 손을 쫙 펴야지요. 가비. 오, 오, 난 오늘도